도시농업을 집중적으로 육성하고 있는 중랑구가 또 하나의 도시농업 인프라를 만듭니다.
도시농업 복합공간인데요. 농업 관련 교육은 물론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도 진행하게 됩니다. 천서연 기자입니다.
하나, 둘, 셋. 힘찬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중랑구에 도시농업 복합공간이 들어섭니다. 도시농업 복합공간은 도시농업 활동의 거점 공간, 농업 관련 교육과 각종 체험 프로그램 등을 진행하면서 주민 모임 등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존경하는 은순희 의장님, 또 김영수 부의장님, 또 시에서 지금 도시농업과에서 지금 팀장님 와 그동안 우리가 손과 발을 몸통을 계속 만들어 온 시간이었다면 이 도시농업 지원센터는 이제 우리 인체로 보자면 심장을 우리가 만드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곳에서 우리가 도시농업에 관한 모든 모임과 지혜를 모으는 공간이 될 겁니다. 도시농업에 대한 교육도 실시하고 체험도 하고 방향을 정하고 정책을 만드는 그런 센터가 될 것입니다.
도시농업 복합공간은 중랑 행복농장이 있는 신내동 청남공원 기슭에 들어섭니다. 지상 2층으로 연 면적은 615제곱미터 규모입니다. 서울시 공모사업에 선정되면서 사업을 추진하게 됐습니다. 총 사업비 30억 원 중 20억 원을 시로부터 지원받았고 강동구와 관악구에 이어 서울시 자치구 중 세 번째로 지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작물에 대한 홍보나 이런 것도 교육이 먹거리에 대한 교육이 절실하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그 교육장이 저는 원하고 있는데 늦게나마 이렇게 좀 돼서 너무 큰 행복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도시농업 복합공간에는 수확한 작물을 활용해 직접 요리할 수 있는 공동체 부엌과 도시농부 교육장, 휴식과 소모임 활동을 할 수 있는 북카페 등이 들어서게 됩니다. 어린이 방문객을 위한 실내 숲 체험장과 토종 씨앗을 대여할 수 있는 씨앗 도서관도 조성될 예정입니다. 이 밖에 도시농부학교와 치유농업교육, 전문가 양성과정 등 유아부터 성인까지 전 연령을 대상으로 하는 체험 프로그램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중랑구 도시농업의 거점 기능을 하게 될 도시농업 복합공간은 오는 12월 준공됩니다. 딜라이브 뉴스 천서연입니다.